시작.
여자, 여자애 돌복이에요.
네.
여자애 돌복 치마인데 빨간 치마가 이십이 인치 폭이, 폭이 이십이 인치예요.
음, 음,
이십이 인치 폭이 세 폭으로, 하나, 둘, 세 폭으로 했어요. 세 폭인데, 어, 치마 길이는 오십오 센티미터 재단을 해서 완성을, 치마 길이가 완성 사십팔 센티미터로, 위에 말기가 뒤에는 십사, 십사 센티미터, 앞에는 십칠 센티미터로 완성했어요.
음.
아, 길이는 요거는 뒷자락 치마이기 때문에 오십 센티미터가 완성인데 십사 센티미터 포함해서 칠십사 센티미터 완성을 했어요.
네. 전체 이렇게 모아줘 보세요. 음, 네. 이쁘게 하셨네요. 기접이 보여주셔요. 네, 감사합니다.